교단과 교파 정리, 구교 내의 공통점과 차이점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어, 전반적인 그 시대 구분을 늘 전체적으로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에이디 백 년까지가 어, 신약교회라고 한다면 어, 삼백 년 미만까지는 어, 이 초대 교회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어, 육백 년까지는 구캐톨릭, 그리고 천오십사 년에 이제 드디어 어, 동방 정교와 로마 캐톨릭이 나뉘어지고 이제 천오백 년대에 어, 종교 개혁이 일어나면서 이제 개신교가 출발되는 것이죠. 어, 기독교 구분을 생각할 때 구교와 신교로 나누어 보고, 그리고 전체적으로 여섯 가지 정도의 어, 교단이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구교에서는 서방교회, 동방교회, 어, 신교에서는 루터교, 개혁교, 재침례교, 영국 국교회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어, 로마 제국이 이제 삼백구십오 년에 동서로 분리됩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제 동서 로마 당시에 다섯 개의 교구 도시가 있었어요. 로마, 콘스탄티노플, 그리고 알렉산드리아, 예루살렘, 안디옥. 이 다섯 개의 교구 중에 네 개가 이제, 어, 동로마에 있었죠. 그리고 이제 오백 년대에는 이미 서로마가, 어, 멸망한 다음이기 때문에 굉장히 약화돼 있었지만, 이후에 육백 년대 이후부터는, 어, 이제 동로마가 또 약화됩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그 프랑크 왕국이, 어, 이제 로마를, 어, 기반으로 해서, 로마의, 어, 교구를 기반으로 해서 오히려 동로마까지도, 어, 도와주는 일들이 일어나지요. 어쨌든 이 다섯 가지 교구가 있었다는 것이 동서교회, 어, 분리에 있어서 이해하는 중요한, 어, 나누는 도시를 볼 수 있습니다. 어, 구교회 내에 공통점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서방교회, 동방교회, 그리고 로마 캐토릭과 정교회가 갖고 있는 공통점 다섯 가지는 일곱 성례가 있어요. 어, 여러 가지 성사들이 있는데 일곱 가지 성례를 중요시합니다. 성만찬이, 어, 공유되고 있고요. 어, 성호나 성상에 대한 것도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성모 마리아를 특별히, 어, 여기는 것도 또 공통점이 되고요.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 교황과, 어, 이 <clears throat> 정교회 전체, 어, 주교대 회의를 중요시한 것도 공통점이 됩니다. 같이 보겠습니다. 어, 구교회 내 공-, 공통점 다섯 가지, 일곱 가지 성례전이 중요시합니다. 세례성사, 견진성사, 그리고 성체성사, 이게 성찬을 나누는 것, 고백성사, 고해성사라고 하지요. 또, 어, 혼인성사, 결혼예식, 또 성품성사, 성직자의 임직을 위한 성사, 병자성사, 혹은, 어, 이게 이제 임종성사라고도 하는데 마지막 죽기 전에 어, 이 미사를 드린 것을 의미해요. 성사란 말들은 이제 다 미사를 드린다는 의미인데 일곱 가지의 성례에 대해서 어, 구교 내에, 그러니까 로마 캐토릭이나 정교회가 어, 같이 공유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성만찬에 대해서는 어, 떡과 포도주가 그리스도의 살과 피로 변한다는 어, 화체설을 믿는 것이 서방교회, 로마 캐토릭이에요. 어, 동방교회, 정교회는 그것을 미스터리로 남겨두고 그렇게 이해합니다. 그러니까 그럴 수 있다 정도로 열어놓고 생각하는 것이죠. 또 성화나 성상, 그러니까 거룩한 그림이나 거룩한 조각물에 대해서 어, 이 긍정적이고 성스러운 재현, 그 어, 그림과 조각으로 이해해서 어, 이제 어, 이 성상까지, 그러니까 어떤 형상까지 수용하는 게 어, 이 서방교회, 로마 캐토릭이라면 어, 동방교회는 어, 이콘이라고 해서 성화만 중요시해요. 어, 그, 그 성상은 우상이기 때문에 거부합니다. 그런 차이가 있죠. 그래서 오늘날도 우리가 성당 그걸 가, 가보면, 천주교회당을 가보면 마당에 마리아상이 있다든지 뭐 예수상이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어, 섬겨 그 앞에 가서 기도하고 어, 그러지요. 그것은 이제 그 이 구교내, 그러니까 동방교회와의 좀 약간의 차이점이지만 성화를 중요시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래서 왜 그런가 하면 이 성경에 대해서 모르던 평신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들에게 성경에, 성경을 읽을 수 없지만 성경의 이야기를 그림으로 혹은 조각으로 보여줌으로써 어떤 감동을 주기 위한 어떤 그 정책이었던 것이죠. 자, 네 번째 성모 마리아에 대해서 서방교회, 로마 캐토릭은 마리아, 마리아가 원죄 없는 임신을 한 잉태라고 믿고 있어요. 하지만 동방교회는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람으로 특별 지위를 인정해요. 원죄 없다는 까지는 얘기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마리아를 숭배하는 면에서 같은 면이 있는 것이죠. 또 성경의 권위에 대해서는 이 교회가 정경을 결정했으나 성경 해석의 그 모든 최종 권위는 교회에 있다기보다는 교황에게 있다라는 것이 이제 로마 캐토릭이고, 동방교회는 공의회에 있다. 그러니까 주교들의 대회의에서 결정할 수 있는 권위가 있다라고 본다는 것이죠. 그렇게 일곱 가지 성례전, 그리고 성만찬, 그 성화나 성상에 대한, 또 성모 마리아, 또 성경의 권위에 대한 어떤 공통점이 있다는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구교 내에 차이점이 있다면 공의의 역사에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또 성령 발출서, 성령이 어디에서 출발했느냐에 대한 관점이 다르고요. 그리고 교황 수위권, 교황의 머리를 인정하느냐 교황을 교회의 머리로 인정하느냐에 대한 그 이해의 관점이 다릅니다. 자, 좀 더 볼까요? 자, 공의의 역사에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로마 캐토릭이나 정교회가 공의회에 대해서 이해하는 게 다르다는 것이죠. 공의회라는 게 무엇인가 하면 전체 교회 지역별 대표 신학자나 성직자들을 소집해서 진행하는 회의예요. 또, 또 중요한 결정사항을 해나가는 그 과정 속에 전체 어, 이 교회 대표들을 소집해서 회의하는 것을 어, 공의회라고 합니다. 로마 캐토릭 교회 기준으로는 스물한 차례의 공의회가 있었어요. 로마 캐토릭은 스물한 차례의 공의회가 있었다라고 인정하지만 동방교회에서는 칠 차 공의회였던 니케아 공의회, 칠백팔십칠 년에 있었던 그 공의회까지만 받아들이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네 가지 초기 사 차 공의회까지만 인정하죠. 그래서 제가 니코네칼이라고 말씀드린 걸 기억하시죠? 니케아, 콘스탄티노플, 에베소, 칼세돈 이렇게 그 네 가지 이 공의회 결정만 우리가 인정합니다. 어, 두 번째, 어, 구견의 차이점 세 가지 중에 두 번째, 성령 발출설에 대한, 대한 관점이 다릅니다. 동방교회는 이 성부 발출설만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성령을 보내셨다는 것만 믿고, 어, 서방교회는 오백팔십구 년 톨레도 종교회의에서 성자 발출도 추가합니다. 필리오케라고 하는 라틴어를 추가함으로써 이제 성자 발출설까지도 수용하지만, 동방교회는 그, 어, 이 종교회의에 참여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 결정에 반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은 하나님 아버지께서만 나오는 것으로 동-, 동방교회에서는 믿고 있죠. 우리 개신교는, 어, 서방교회에서 분리되었기 때문에 성령이 아들에게서 나온다는 것을 받아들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어, 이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숨을 내쉬면서 성령을 받으라 라고 하셨고, 내가 가서, 어, 보낸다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어, 이 신학적 해석에 대해서 받아들이는 것이죠. 자, 세 번째, 어, 교황 수위권에 대한 이해 관점이 다릅니다. 어, 초대 교회에서는 다섯 개의 관구만 인정해서 앞서 보았던, 어, 로마, 콘스탄티노플, 또 알렉산드리아, 안디옥, 예루살렘 그, 어, 다섯 개의 관구만 인정했는데, 어, 동방교회에서도 로마 교회의 수위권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어요. 하지만 분리되고 난 이후에, 어, 회의에 대한 행정명령법, 예를 들면 교황의 군주제에 대한 것에는 동의를 못하는 것이죠. 어, 지금은 이제 동방교회는 그런 교황제 같은 권위가 따로 있지 않고 각 나라별로 독립적인 자치적 종교회로 발전하게 된 것입니다. 그 세 가지, 어, 기억하십시오.
자, 좀 더 볼 것은 교황 수위권에 대한 어, 내용 가운데 어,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대한 해석의 차이예요. 어, 서방교회에서는 이 말씀에서 이 반석은 이라고 할 때 그 예수님이 어, 이 베드로에게 말씀하실 때 또 내가 네게 이르시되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했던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말씀에 대해서 바로 이 베드로라는 그것에 대해서 베드로의 후계자가 교황이라고 주장하는 것이 서방교회, 바로 로마 캐토릭이죠. 어, 동방교회는 이 말씀에 대해서 이 반석은 베드로라고 부-, 보면서도 사도들을 대신해서, 어, 대신한 자격으로 지명되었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라고 물으셨을 때 그 질문을, 어, 사도들 전체에게 하신 것이고 베드로가 먼저 답변했기 때문에 사도들 전체를 대변하는 것으로 보고 이후에 베드로에게 주어진 모든 말씀들은 사도들에게 행한 것이고 그것은 이제 그 사도들의 후계자들이 되는 주교들이라고 보는 것이 동방교회의 해석이에요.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 말씀에서 이 반석은 베드로의 신앙 고백, 바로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라고 했다는, 했던 그 고백의 근거 위에 예수님께서 교회를 세우시겠다라는 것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보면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에 내가 천국의 열쇠를 네게 주리니, 어, 내가 땅에서 무엇을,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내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라고 말씀하셔. 마태복음 십육 장 십구 절 말씀, 또 마태복음 십팔 장 십팔 절 말씀을 보면 진실로 너에게 이르-, 이르노니 무엇이든지 너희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무엇이든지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 풀리리라고 말씀하신 그 천국 열쇠의 권세를 주시는 그 장면에 대해서 어, 서방교회 로마 캐토릭은 베드로의 후계자인 교황에게 이어진다고 해석을 해요. 그래서 이 마태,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십칠 절에 보면 내 양을 먹이라는 말씀이 베드로에게만 주어졌다고 여기는 것이죠. 하지만, 어, 이 서방교회나 우리 개신교회는 베드로가 아니라 모든 사도들에게 주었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자, 계속 볼까요? 동방교회는 베드로와 동일한 고백을 한 사도들 전체가 받았고 베드로는 한 사람이 아닌 사도들을, 어, 사도들 전체의 후계자들인, 어, 그래서, 어, 전체 사도들의 후계자인 주교들을 통해서 이 권세가 이어진다고 해석합니다.
우리 개신교에서는 이 권세를 베드로의 신앙 고백에 공유하는 교회 전체가 받았다고 해석하는 것이죠. 교회에게 주어진 권세로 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서 그 베드로란 그 단어를 헬라어로 보면 어, 베드로는 페트로로 돼 있어요. 남성 단수고요. 반석은 페트라예요. 여성 단수예요. 이게 같이 취급할 수 없다는 것이 우리 개신교적 해석이고 어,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는 걸 믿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십육 장 십팔 절, 십육 장 십구 절, 십팔 장 십팔 절에서 말씀하신 그 권세는 교회에게 주어진 것입니다. 자, 어, 그, 그렇게 해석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베드로의 그 훌륭한 고백, 그 예수님이 또 베드로에게 말씀하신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말씀하셨지만 그 이후의 말씀을 보면 어, 이때로부터 예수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그때 그리고 그렇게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의 태도가 어땠는가 하면 베드로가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의 명령하시고 책망하십니다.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그렇게 베드로가 드디어 사탄이 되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그리고 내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결국 어, 베드로의 그 한 개인을 향한 또 그의 후계자들을 향한 말씀이라기보다는 베드로의 고백과 또 교회를 향한 말씀으로 해석하는 것이 더 옳다고 여겨집니다. 다음 주에도 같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